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멀버리의 24FW 여성 트리 스키니 스카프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의 스타일을 더해줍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브이폰드 쁘띠 스카프 세트는 세련되고 부드러운 재질로 기분 전환을 돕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한 세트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패션의 매력을 더해줍니다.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까지 좋습니다. 3위입니다. 멀버리의 24FW 여성 로고 보더 스키니 스카프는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지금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바비수 테일 마름모 스카프 머플러는 따뜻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겨울철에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촉감이 부드럽고 가격도 적당해 만족스러워요. 다양한 코디에 활용 가능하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멀버리의 24FW 여성 판타지 로고 스카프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148,500원에 할인 중입니다. 꼭 확인해보세요.